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삼전 장기 투자라는 삼전불패입니다. 삼전불패 여러분, 간밤에 잠은 잘 주무셨나요? 오늘은 2013년 3월 18일 바로 주말 토요일 아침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주식 투자, 그 어떠한 정말 어려운 주식시장이 찾아온다고 한들, 이 증시가 실제로 좀 폭락장으로 이어진다고 한들, 정말 저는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의 마인드 가치에 따라 주가가 하락장으로 이어진다고 한들 걱정할 필요 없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이에 따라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정말 차곡차곡 주식 수량이죠. 이 수량을 늘려 나감에 따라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정말 엄청난 복리효과를 실현시킬 수 있는 그러한 주식 투자를 이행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정말 매일같이 단 하루도 빠짐없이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에게 시장과 업황을 지속적으로 분석을 함에 따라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의 정말 미래 꽃을 활짝 필 수 있도록 단계별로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저는 누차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에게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리지만 세상에는 정말 공짜가 없습니다. 아마 이 부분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도 다 동감하실 거예요. 세상에 공짜는 없습니다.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투자 방식, 시간과 인내, 그와 더불어 어려운 주식시장에서 추가 매수를 할 수 있는 그 용기까지 있어야지만이 어떻게 보면 이제 주식 투자의 길로 진입해 나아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삼성전자라는 종목은 내재적인 가치, 그와 더불어 미래 전망치가 상당히 높은 종목입니다. 그러면 너는 무슨 근거로 그렇게 말을 하느냐? 삼성전자 미래 전망치가 어떻길래 그렇게 이야기를 하느냐? 라고 좀 꼬집어 주시는 분들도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지금 화면에 보시다시피 삼성전자는 내재적인 가치에 따라 무궁한 발전, 그리고 성장성이 우수하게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삼성전자는 지난해 반도체 업황 한파 속에서도 시설 투자, 그리고 연구개발인 R&D 비용을 꾸준히 늘려 나가고 있는데요. 지금 보시면 연도별 시설 투자 비용이 점점점 늘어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약간 슈퍼사이클 이후에 삼성전자 2018년도에 정말 잘 나갔던 시기였습니다. 29조였죠. 이에 따라 약간 좀 휘청거리긴 했으나 다시금 재정비를 삼성전자가 잘 기반의 틀을 잘 잡고 문제점을 잘 만들어 갔기 때문에 26조라는 금액이 점점점 늘어나고 있다는 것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작년까지 53조까지, 어떻게 보면 삼성전자가 정말 잘 나갔던 시기 29조와 비교를 해봤을 때 20조 원 이상의 메리트 있는 성장 가치를 늘어났다는 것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사실 <clears throat> 이러한 장세 현황에 따라 어떻게 보면 삼성전자의 이러한 이제 수준은 10% 이상 늘어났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글로벌 경기 침체 속에서도 기술 경쟁력과 시장 지배력이 힘을 어떻게 보면은 유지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내재적인 가치에 따라 삼성전자는 연구 개발과 특허 보유수 또한 상당히 늘어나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요, 총 연구개발비, 지금 보시면 점점점 늘어나고 있죠. 18조에서 20조, 2020년도에는 21조, 그와 더불어 2021년도에는 22조, 그와 더불어 작년에는 24조까지 늘어나는 모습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특허 보유수 또한 상당히 늘어나고 있습니다. 금액이 늘어날수록 삼성전자는 결과를 잘 도출을 해낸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이에 따라 특허 보유수 또한 18조에서 20조, 그와 더불어 21만 건, 그리고 23만 건까지 늘어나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만큼 삼성전자는 전년 대비 9,506건이 늘어난 수준으로서 내재적인 가치가 확연하게 성장 가치를 어떻게 보면은 점점점 커지고 있다는 것을 요 도표를 통해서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결국 삼성전자, 어떻게 보면 이러한 이제 전망치에 따라서 차량용 반도체 또한 상당히 무섭게 성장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올해도 이러한 시설 투자와 그러면 연구개발 투자액에 따라 어떻게 보면은 유사한 수준을 가질 것이라는 미래 전망치가 상당히 크게 늘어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이에 따라 차량용 반도체 시장 불황을 잊은 채 어떻게 보면은 몸집을 크게 불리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사실 지난해 이 자동차 판매는 좀 감소를 했습니다. 하지만 차량용 반도체 수요죠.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 이 수요가 좀 늘어났습니다. 그에 따라 앞으로 폭발적인 성장성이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제 월스트리트 저널에 따르면 주요 반도체 기업이 수요 급감으로 실적 부진을 겪곤 있지만 이 자동차 반도체 분야에서 견고한 실적을 기록했다라는 보도가 실제로 나왔습니다. 그만큼 자동차에 들어가는 전자장비, 전장 비중이 해를 거듭할수록 늘어나고 있다라는 증거치라고 볼 수가 있겠고, 이에 따라 결국 자동차 한 대의 평균은 대략적으로 1200대가량의 반도체가 들어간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결국에는 2010년도와 비교를 했을 때 어떻게 보면은 무려 2배 이상 커졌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이는 앞으로 차량용 반도체에 들어가는 전망치는 점점점 더욱더 무섭게 늘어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실제로 삼성전자가 인수합병을 하려고 했던 그 회사 NXP죠. 이 최고 경영자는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동차가 점점 디지털화가 되면서 자동차 판매량이 감소가 되더라도 차량용 반도체, 많은 분들이 아실 겁니다. 삼성전자 반도체 회사 사업군이 상당히 크죠. 네, 그렇기 때문에 이 반도체 수요는 줄어들지 않을 것이다. 차량용 반도체 사업이 성장하기 위해 자동차 생산이 반드시 필요는 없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만큼 차량용 반도체 업체에 따라 NXP라는 이 회사는 매출이 25%나 늘어날 정도로 회사의 성장 가치가 무섭게 지금 늘어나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고, 실제로 이 NXP 회사뿐만 아닙니다. 일본의 르네사스라는 이제 회사도 마찬가지로 매출액이 40% 이상 늘어날 정도로 차량용 반도체 시장은 상당히 활성화 있게 늘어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국 자동차 시장에 이러한 패러다임이 전기차로 급격하게 옮겨지면서 결국에는 반도체 수요는 앞으로 더 늘어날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데요. 예를 들면 지난해 연간 130만 대였던 생산 능력을 지금 130만 대죠. 이게 2030년도까지 얼마나 늘어날까요? 지금 추산한 예상치로 봤을 때는 무려 2천만 대입니다. 상당하죠. 점점점 시간이 지날수록 전기차 시대가 다가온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그에 따라 반도체 칩이 무수하게 정말 많이 들어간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예를 들면 단적인 예를 들면 테슬라죠. 테슬라 아실 겁니다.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 테슬라는 현재 매년 70만 개 가량의 12인치 웨이퍼를 현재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 웨이퍼가 2030년까지 지금 추산치로 봤을 때 얼마나 늘어날까요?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70만 개입니다. 70만 개. 웨이퍼가. 지금 2030년이죠. 요 기점으로 봤을 때 70만 개가 800만 개까지 늘어날 수 있다라는 전망치가 나왔습니다. 무려 11배나 늘어난다. 상당히 무섭죠. 그만큼 주식시장 지금 답답할지언정 주가는 반드시 상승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인프라 구조를 가졌다고 볼 수가 있겠고, 이에 따라 삼성전자도 마찬가지로 이러한 차량용 반도체에 눈독을 들이고 있습니다.
메모리 반도체 불황을 타개하기 위해 차량용 반도체 시장을 키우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이에 따라 정말 최근에 미국 인공지능이죠. AI가 되겠는데요. 이 반도체 전문기업에 따라 암바렐라의 자율주행이죠. 이 자율주행차. 결국 삼성전자는 최근 이러한 이제 미국의 인공지능 AI죠. 요 AI 반도체 전문기업인 암바렐라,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첨단 운전자 지원 시스템 ADAS가 되겠습니다. 이 용어는 잘 모르셔도 되는데 이 기술력을 탑재함에 따라 결국 삼성전자는 5나노 이 파운드리 공정을 만들어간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AI 성능은 전작 대비 무려 20배까지 늘어남에 따라 저는 이러한 이제 영업이익과 매출액을 늘리면 결국 삼성전자는 어떻게 보면 배당금 또한 상당히 매섭게 어떻게 보면 특별 배당금까지 특별 지원을 해주리라 생각이 됩니다. 이 부분은 제 개인적인 생각이기도 한데요. 이러한 미래 전망치가 상당히 높기 때문에 주가는 저는 충분히 10만 전자를 향해서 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정리를 하도록 하고요. 이번 영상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